이렇게 2층에서 3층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보시면 사진이 이렇게 쭉 있는데요. 어떡해. 이렇게 잘생기면서 노래도 잘하는 사람 봤어요? 어떡해. 우리 찬또무룩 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 언제였는지, 나 봤었던 것 같은데 어떤 방송이었는지 기억 잘 안 나네요. 찬스 여러분 아세요? <laughs> 어떡해. 이거 기억나시죠? 이 방송. 귀 움직이는 거. <laughs> 너무 귀엽게 생긴 것 같아요, 우리 찬스님. 짠! 이건 뭐지? 체크 바지도 이렇게 잘 어울려. 우리 찬스 너무 좋죠? 이렇게 보면은 다음 사진 보면 진또. 아, 진짜 이 노래 했을 때 너무 좋았었어요. 진또배기 하면서 아, 이거 진감이다 막 이랬었거든요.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우리 찬또 진또배기. 어떻게 이렇게 미소년 같은 얼굴에서 구수한 목소리가 나올까요? 우리 미소년 너무 너무너무 멋져요. 다음 사진으로 갑니다. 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떡해요? <laughs> 이몬데, 나이로는 이몬데 막 설레요. <laughs> 찬스님들도 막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자, 다음 사진. 어디 보시나요? 날 보세요. 응? 어디 보시냐고요? 찬스님, 찬또배기님. 자, 분홍색, 우리 노란색, 로즈골드로 갈아타신 우리 찬스님들 번창을 기원합니다. 부산 찬스방에서 이렇게 축하해 주셨네요. 자, 그러면 4층으로 올라가는 길목이 이렇게 있어요. <laughs> 웃는 모습이 진짜 해맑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laughs> 데이지 꽃인가? 그쵸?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우리 찬스. 응? 왜 시무룩해요? 찬스무룩.
우와.
살아도 같이 살아요.
이런 미소년 같은 얼굴에서 구수한 목소리가 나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해요. <laughs> 자, 사진이 끝이 없어요. 여기 옥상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보이시죠? <laughs> 팔짱 끼고 멋있는 모습으로 귀엽게 웃고 있어요. 짠! 만세! 따봉! 진짜 이런 아드님을 낳으신 어머니 아버지 너무 감사드리네요. <laughs> 아까 이 사진 있었던 것 같은데 비슷한 표정이구나. <laughs> 하트 뿅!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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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오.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워. 어떡해요. 박수 쳐주고 싶네요. 이렇게 옥상으로 거의 다 올라왔는데요. 이거 팬님들이 보내주신 그림들 이렇게 다 만들어서 걸어놓으셨나봐요. 대단하신데요. 아, 저 그래도 나름 미대생인데 나중에 하나 보내드려야겠네요. 이야, 누가 그리신 건지 한번 봐야겠는데요. 너무 감사한데요. <laughs> 자, 네, 이제 옥상 들어가는 바로 입구에 이렇게 꽃길만 걷자 찬원아 만세 이렇게 있어요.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고 찬스님들도 꽃길만 걸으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찬스 여러분, 꽃길만 걸으세요.
살구꽃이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신부는 돌아올 줄 모르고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34세 이름 은천서.
나이는 18세 이름 은순이.
자, 여러분 반세기 만에 장가가시는 우리 양준현 선생님과 형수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이는 18세 이름 은순이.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신부는 이제서야 돌아왔네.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친구 찾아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18세
나이는 18세 이른 순이.
34세.